안녕하세요, 정상호입니다. 어, 이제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Marvelous Designer에서는 상당히 다른 툴들에 비해서 자연스러운 주름을 굉장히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건 이제 아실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 사실 Marvelous Designer를 응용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번 시간에는 그 Marvelous Designer에서 쉽고 빠르게 되게 자연스러운 자, 그 주름을 얻은 다음에 그 주름을 이제 ZBrush나 Mudbox 또는 그냥 마에서 직접적으로 텍스처로 그 주름을 형성할 수 있게끔 해주는, 도와주는 displacement map을 어떻게 추출까지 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여드리는 건 이제 응용이라서 어, 이렇게도 응용이 가능하고 이걸 또 여기 응용해서 이용해서 여러 가지 분야에 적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그 주름 형태를 만들어줄 간단한 네, 정사각형의 패턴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 어, 지금 네, 제가 수치를 아마 바꾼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중력값이 마이너스 구천팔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undo를 하고 영으로 해서 네, 시뮬레이션을 해도 떨어지지 않게끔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안에 자연스러운 주름을 만들어주게 될 텐데요. 주름을 만들게 되면 사실 네, 이렇게 주글주글해지면서 그 이 패턴이 변형되게 됩니다. 전체적인 형태가 좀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선 그 내의 모서리를 저는 이제 고정을 우선 해주겠습니다. 더블유 해서 핀을 눌러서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재질 하나를 새로 만들어서 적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뭐 프리셋은 편하신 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서 보신, 저는 이제 뭐 저지로 한번 해볼까요? 저지로 해서 피드 그 프리셋을 적용해주고, 뭐 주름이 더 잘 생기길 원하시면 주름이 잘 생기는, 생기는 그 프리셋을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면 뭐 리더나 해서 딱딱한 재질, 뭐 살짝 이렇게 구부러지기만 하면 된다. 그런 걸 이제 여기 물성을 네, 조절해서 접근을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프리셋만 쓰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역시나 중력이나 힘이 가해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특별히 변형되고 하는 건 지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이제 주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너 라인을 써야겠죠. 우선 가운데 뭐 동그랗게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걸어 놓은 상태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그리고 전반적으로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particle distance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주름이 디테일하게 생기기가 힘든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particle distance를 한 뭐 오까지 그냥 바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까지 내려도 지금 inner line에도 특별히 힘이 가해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주름이 그렇게 생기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이제 inner line을 조금씩 한번 folding angle을 한번 바꿔볼까요? 이백이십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형태가 생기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이 상태에서 좀 더 재미있게 좀 효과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elastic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름이 형성이 되죠. 지금 좀 너무 네, 강하게 좀 적용이 된 것 같아서 살짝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구십오 정도 한번 넣어볼까요? 음, 조금 더 강하게 줘보겠습니다. 그래서 구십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겼고요. 뭐 필요하다면 C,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이걸 조금 중첩되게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이제 편하신 대로 조금 더 자연스럽게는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주름이 어느 정도 생기긴 했는데 지금 이런 부위 양쪽에 보면 모서리가 잡혀있기 때문에 지금 주름이 생겼는데, 이런 부분에 조금 더 나는 그 약간 구겨져 있는 느낌을 만들고 싶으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구겨진 부분을 사실은 물성만 조절을 해서 접근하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팁을 보여드리자면 inner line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inner line 이쪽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고요. 어, 우선은 랜덤하게 그냥 라인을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역시나 힘이 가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별다른 변형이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선, inner line을 선택을 하고 역시나 elastic을 켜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쭈글쭈글 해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좀 너무 강하게 들어간 것 같으니까 저는 좀 한 구십오 정도로 해서 살짝 구겨지게끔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칼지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건 shading 처리가 그렇게 되고 있어서 그런 건데, 선택을 하시고 fold rendering을 끄시게 되면 네, 그렇게 칼지게 떨어지고 있는 건 네, 크게 뭐 눈에 안 보이실 거예요. 아까처럼. 네, 조금 더 자연스럽게 지금 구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려서 쓰셔도 되지만 그냥 컨트롤 C V에서 네, 여기 이렇게 뭐 붙여 넣으시고 필요하시면 살짝 돌려서 주시고, 그 다음에 수정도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자연스러운 네, 구겨짐 효과가 들어갈 것 같네요. 조금 더 추가를 해볼까요? 그래서 rotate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살짝 길게 뻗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네, 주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주름도 생성이 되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형태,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가운데가 조금 너무 평평한 것 같으니까 가운데도 한번 좀 간단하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elastic을 켜고요. 그 다음에 수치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old rendering도 꺼야겠죠. 그 다음에 뭐 안쪽으로 좀 더 파이게 넣고 싶으시던가 한 경우에는 선택을 하시고 여기 fold angle 조절을 하셔서 네, 강하게 좀 넣어주시고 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더 강하게 형태도 잡아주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 선호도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만 수치를 조-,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형태가 만들어졌네요. 어, 살짝 조금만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세네요. 여기도 네, 살짝 살짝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조금 형태를 만들어 줬고요. 이거를 이제 그, 그러니까 뭐 이렇게 동그랗게 뭐 표현을 해야 된다면 여기 만약에 이제 단추가 들어간다거나 했을 때 조여지거나 뭐 또 단추 또는 이렇게 단추 형태의 동그란 액세서리가 옷에 붙었을 때 이렇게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주변을 당겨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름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건 이제 얼마든지 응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는 이제 예전에 제가 만든 동영상 중에 이렇게 청바지에 가운데 라인을 만드는 걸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라인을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지금 설명드리는 방식처럼 displacement map을 추출하시던가 아니면 그 추출된 맵을 가지고 페인팅을 할 때 마스킹을 알파로 이용을 해서, 어, 응용을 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나중에 이제 이 동영상은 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차적으로 이제 여기서 맵을 마야로 가져가서 한번 displacement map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네, 여기 그 핀은 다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잠깐 시뮬레이션을 살짝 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어, 좀 더 디테일한 주름이 필요하시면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 수치를 조금 더 이 상태에서 살짝 네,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너무 강한가요? 그래 그냥 조금 눈에 잘 보이게 전 좀 강하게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 상태의 object를 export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고 하셔도 되고 어차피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export object select 하고요. 어, 그래서 P A T T E R N 뭐 뭐라고 할까요? Elastic 주름이 져 있으니까 elastic이라고 그냥 넣을까요? 어, 네, 그 다음에 뭐 불러가는 tool에 따라서 여기에 속성은 맞춰주시면 돼요. 스케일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thin, unweld, 뭐 single object 이렇게 해서 맞춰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브이가 일정해야 되기 때문에 Unified 유브이 Coordinate는 꼭, 꼭 켜주세요. 그리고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필요한 게 이게 변형되기 전 그 평평했을 때의 이 상태의 네, 그 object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놓고요. 그 다음에 export를 하겠습니다. 이번엔 뭐 디폴트로 할까요? 디폴트로 하고 똑같은 옵션에 센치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undo를 하면 다시 변형된 모습으로 돌아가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해서 네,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선 이건 꼭 마야에서 할 필요는 없고요. 비슷한 기능을 지원해주는 어떤 tool이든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마야에서 한번 어떻게 접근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불러왔던 그 내보냈던 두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elastic을 불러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어, 그 주름이 멋지게 만들어져 있는 패턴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파일 import를 해서 원래 형태의 그 사각형 오비제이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첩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선은 옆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Marvelous Designer에서 보내게 되면 지금 여기 normal이나 이런 게 조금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형태가 변해도 이런 주름이 없어져도 평평해져도 그게 흔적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사전에 normal unlock, unlock normal을 하고 그 다음에 어, soften을 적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깔끔하게 normal까지 정리가 됐고요. Edit, Delete by Type, History로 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네, 데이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텍스처를 추출하기 전에 어, 뭐 얘를 패턴으로 썼을 때 요 앞, 요 부분까지 쓰면 되는데, 이제 만약에 이게 중첩이 돼 버리면 요 끝에가 칼같이 떨어 이렇게 네, 칼같이 이렇게 잘리는 형태로 패턴이 사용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요 끝에는 부드럽게 그냥 자연스럽게 옆에 그 object들하고 자연스럽게 그 이어질 수 있게 평평하게 만들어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마야의 blend shape를 이용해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ZBrush나 뭐 이렇게 sculpting tool을 이용해서 평평하게 펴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이제 좀 응용 가능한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접근해 보기 위해서 blend shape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 예, blend shape이 있네요. 그래서 원본 형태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변경된 걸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apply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적용이 된 상태고, 어, 네, blend shape에 와서 한번 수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변경을 하면 네, 지금 원상태로 해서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blend shape로 해서 그 형태를 평평하게 만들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내가 그 평평하게 만들어 주고자 했던 건 여기 끝에 예, 외곽 부분만 평평하게 만들고 싶었던 건데, 지금 blend shape 같은 경우에는 그걸 적용을 해버리면 전체가 지금 flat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작업을 하셔야 될 건 Edit Deformers 가서 Paint Blend Shape Wave Tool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그 필요 없는 부분은 어 빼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운데는 사실 적용이 돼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 그래서 우선 여기에서 replace 영을 하고, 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해서 지금 pattern default mesh에서 이렇게 영하고 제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이라고 지금 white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 그대로를 따라가고 있는 거고, 검게 지금 제가 칠하고 있는 이 부분은 네, 보시는 것처럼 원래 변형되기 blend shape 적용이 안 된 원래 형태의 그 모양 그대로 이렇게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색을 칠해 주시고요.
그냥 rounding이 좀 뭐 그냥 외곽이 부드럽게만 처리될 수 있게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smooth로 바꾸고 flood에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생기게끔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짝 네, 제가 조금 너무 디테일을 추가한 것 같긴 한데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Flood로 해서 지금 여기 그 부드럽기를 처리해 주고 있고요. 연산이 다 되면 다시 다음, 자, 예, 다 됐네요. 그래서 보시면 네, 여기 끝에가 이제 부드럽게 처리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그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방식을 이용해서 painting을 이용해서 좀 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normal map하고 그 displacement map을 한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렌더링으로 가고요. 렌더링으로 가서 lighting shading에 보시면 Transfer Maps라고 있습니다. 얘를 선택을 하고요. 우선 그 target mesh라고 돼 있어서 이걸 선택을 하고 add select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source mesh에서 이쪽을 선택하고 add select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우선 설정이 되어 있는 건 지우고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ormal map을 한번 해볼까요? Normal map을 하고 제가 map 경로를 바탕화면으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피엔지로 하겠습니다. 포맷은 피엔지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내려보시면 Maya component output이 있어서 map size는 여기서 정해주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게 이제 world space로 할지 object space인데 지금 그 object space로 할지 정해주는 건데 유브이 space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Marvelous 디자이너에서 가져온 이 두 데이터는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유브이 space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브이 space로 해서 이렇게 추출을 해주시면 정확한 결과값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baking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됐고요. 한번 쪽에 보시면 지금 파일이 그 normal map이 형, 생성이 됐고 지금 파일이 연결이 된 상태인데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normal map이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지금 어, 연결까지 자동으로 됐는데 안 보이죠? 안 보이는 이유는 지금 그 viewport mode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viewport 이 점 영으로 바꿔주시면 어, 그리고 네, 육 번을 눌러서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처럼 그 얘도 제가 그냥 간단한 Lambert를 적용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른쪽은 normal map이 적용된 상태고 왼쪽이 실제 모델링 데이터입니다. 평면에서 볼까요? 살짝 여기는 지금 네, 울퉁불퉁한 게 입체감이 보이는데 이쪽은 보면 네, 그냥 flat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map을 추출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물론 실제 object면 좋겠지만 그 너무 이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한 주름 같은 경우는 무겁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무거운 데이터이기 때문에 네, 그런 걸 이런 방식으로 해서 줄여줄 수가 있고요. 이번에 이제 displacement map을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rans map을 다시 클릭하고요. Normal map은 생성이 됐으니까 꺼주고 이번엔 displace를 클릭하겠습니다. 별다른 건 없고요. 그냥 이번엔 제가 좀 더 디테일한 정보가 저장될 수 있게 이엑스알 포맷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포맷으로 하고 경로만 살짝 바꾸겠습니다. Displace라고 그냥 간단하게 쓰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 필요 없는 건 이름을 지우겠습니다. 어, 그 상태에서 똑같이 여기 옵션은 이미 지금 유브이 space가 되어 있기 때문에 놔둔 상태에서 bake를 하겠습니다. 네, baking이 됐고요. 네, Mudbox를 실행을 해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고요. 어, 그냥 테스트니까 간단한 plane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저는 앞에 그 테스트하면서 들어온 게 있는데 잠시만요. Add stamp하고 바탕화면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displace 열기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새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stamp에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의 모양이 그 stamping이 들어가고요. 어, repeat를 클릭하고 한번 해볼까요? 근데 클릭하면 네, 형태가 안 나오죠. 그 이유는 지금 어, Mudbox 디폴트 상태는 지금 subdivi, subdivision이 네, 강하게 들어가지 않은 상태라서 그래서 subdivision을 좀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 page up을 누르시면 네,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근데 지금 page up을 계속 눌러도 레벨 이 이상은 지금 적용 안 되는 이유가 어, 지금 레벨 이까지밖에 지금 적용이 안 돼 있어서 그런데 Shift D를 누르면 그 레벨이 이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Shift D를 눌러서 한 사, 오, 육까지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그려보면 아까 그 형태의 주름이 지금 표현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좀 stamping이 좀 강해서 그런 것 같은데 한 백 정도로 놓고 네, 이렇게 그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trength가 좀 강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줄여서 그려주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너무 줄였나요? 네, 한 뭐 좀 강하게도 한번 줘볼까요? 오십으로 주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 사이즈를 줄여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너무 강하게 들어갔네요 또. 그래서 우선은 이거는 어떻게 응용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이런 주름, 자연스러운 주름에 이런 디테일을 살려서 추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당장 ZBrush가 설치가 안 돼 있어서 ZBrush는 못 보여드리고요. 그 Mudbox에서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랜덤으로도 한번, 네, 지금 랜덤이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랜덤하게 조절해서 뭐 이렇게 그려주셔야 되는데, 사실은 아까 보여드리고 했던 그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바지, 청바지의 옆에 주름에 거기가 조금 더 짜잘한 이런 주름이 들어가면 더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주름을 마블러스 디자인에서 만들어서 Mudbox나 ZBrush에서 이렇게 응용을 해서 칠해줘서 좀 더 자연스러운 주름 형태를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네, 마스킹 이런 방식을 이용을 해서 쉽게 추가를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한 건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궁금하거나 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